첫 사건은 뭘로 기억하고 계시죠?
네. 첫 사건이요. 기억에 남는 거 딱 하나는 있어요. 시신을 맨 처음 지문 융선이 깔끔하게 떨어지면 기분이 좋아요.
동석아, 난 진짜 너가 팔씨름한 게 소원이다. 딱 차왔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권일용TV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유튜브에서 최초로 시도하는 특별편입니다. 서울경찰청 CSI 팀에 근무하는 김진수 경위님을 모시고 씨에스아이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laughs>
경찰을 하기로 마음먹은 계기는 언제부터 시작하셨습니까?
프로필 사진 찍는 거. 그 회사에 이제 취직을 해서 직장 생활 하다가 친구하고 같이 이제 사진관을 차렸거든요.
음,
사진관을 한 이 년 하는데 아이엠에프가 탁 터진 거예요.
아이엠에프 즉 국제통화기금의 긴급 자금 지원을 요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진관 갖고는 이제 운영이 안 되니까 낮에는 사진관을 하고 밤에는 이제 나이트장에 밴드를 이제 잠깐 했었어요.
음,
그러다 다 접고, 제가 대학교 때 그 세 명이 있었거든요, 친구가. 그 중에 한 명이 경찰을 먼저 하고 있었어요. 그 친구가 얘기해 주는데 어 괜찮은 거예요. 관심을 갖고 보기 시작하니까 다르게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친구 권유로 제가 시험 봐서 경찰이 됐고, 또 나머지 한 명 친구도 경찰이 됐고, 지금 다 같이 경찰하고 있습니다.
음.
사진가를 하시다가 이제 몽타주를 직접 그리시는 걸로 하시는 거네요?
네네네. 아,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영상이 업무를 했다는 것이 전혀 근거가 없는 게 아니었었구나.
업무에. 그렇죠. 네.
어.
재미도 있고.
과학수사 현장 감식에도 분야가 여러 있지 않습니까? 줄 치는 사람이 있고, 거기 사람 막는 사람 있고.
아, 줄만 치는 사람은 없고요. 현장 감식이라는 일 자체가 되게 다양한 게 있어요.
음.
뭐 지문도 있고 족적도 있고 뭐 혈흔, 뭐 디엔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서울청에 있을 때 주로 했던 게 이제 영상 쪽입니다. 영상 편집, 분석, 음성 분석, 미세 증거.
음.
지금 뭐 해요? 그러면 이제 현장 감식.
음.
이렇게 그냥 하나로 탁 통틀어서 말할 수 있습니다.
통틀어서.
주로 많이 뽑는 게 특채고요. 만약에 경찰을 하다가 만약에 들어오겠다 그러면 시험을 봐야 됩니다. 인력풀에 들어올 수 있는 시험을. 근데 시험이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두 분은 어쨌든 좋은 시절에 들어오신 거네요.
그 좋은 시절이긴 한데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때는 사실 이주 교육 받으면 현장에 나가서 내가 카메라 또 동영상 그다음에 지문, 족적 혼자 다 해야 되는데 이거를 누구한테 사실 물어보거나 이런 기회들이 많지 않았어요. 지금처럼 체계화되어 있었다면 훨씬 더 성과도 있고 좋지 않았을까.
그게 그래서 조금 재밌는 게 기초교육, 기본교육 그런 과정이 있어요. 그걸 하나도 안 받은 거예요. 그때는 다 막 독학하거나 선배들한테 이렇게 일 대일로 배우거나 했거든요. 뭐 어떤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이런 거를 이수해야 된다 하면 그 자격이 없는 거죠.
음.
그런 좀 아이러니한 것도 있는데,
그렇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영상 분야에 예를 들어서 내가 전문화 자격증을 받겠다. 그럼 교육을 받았어야 되는데 십 년 동안 해온 거야. 교육이 이수 안 했기 때문에 전문가로 인정을 못 받는 거지. 그런 문제가 있어요.
과학수사가 힘들다? 아니면 매력적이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매력적이라고 하- 해야 되죠. 어, 힘든 거는 사실은 뭐 어느 거 힘들지 않은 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 CSI 요원들 후배들 이렇게 보면 아직도 다 눈이 멀었어.
<laughs> 그 무슨 말이에요?
그냥 거기, 어, 거기 눈이 멀었어. 거기가 매력적인 거야. 나도 그렇잖아요.
매력을 떨고 그만 나오셨잖아요.
음. 근데 본인도 감정을 하시면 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장님이 픽을 해서 기회를 한번 주신다면 김진수 경위 어디 가고 싶나? 그러면 다른 부서 가고 싶은 마음 있으십니까?
아, 다른 부서요? 사실은 내가 이거를 안 하고 다른 데 가서 다른 일을 하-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아직 눈이 멀어서 보내준다고 해도 그냥 차라리 저는 아마 퇴직할 때까지 여기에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할 것 같아요.
아, 난 그 심정 이해해, 진짜.
예. 그쵸. 예. 되돌아보잖아요. 특히 이제 또 특히나 이제 뭐 퇴직할 때가 또 대- 다가오고 하면 이렇게 뒤돌아보면 매 순간순간이 이렇게 이 자리에 있게끔 만드는 하나의 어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 징검다리들이 있어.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이상하게.
그때 한번 뭔가 이제 다른 선택지가 있었으면 이 자리 안 왔겠죠.
그렇지. 맞아.
네, 그래서 다 순간순간이 소- 소중했던 것 같아요. 네.
첫 사건은 뭘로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아, 첫 사건이요? 네. 기억에 남는 거 딱 하나는 있어요. 시신을 맨 처음 만져야 될 그 타임에.
아.
음.
아, 그때가 아직도 느낌이 있어요.
보통 영화에서 보면 뛰어나가고 오바이트 하던데.
그렇지는 않아요.
나는 진짜 우리 그동안에 같이 근무한 요원들 중에 시신 현장에 나가서 오바이트한 요원 한 명도 못 봤어.
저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면 어쨌든 씨에스아이를 하고 현장도 보고 거기서 뭔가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그런 마음 다짐이 가끔 투영이 되나요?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을 보다 보면 이렇게 핸드폰에 막 액정에 지문 묻잖아요. 지문을 봐요. 지문이 어떻게 묻어 있나?
네.
지문 융선이 깔끔하게 떨어지면 기분이 좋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저희 과학수사원들은 지문 잘 나오면 와, 이쁘다, 지문 이쁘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게 남들이 들으면 이상한가 봐요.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웃더라고요.
참 그렇게 지문 나와주면 현장에서 얼마나 좋아.
아우, 최고죠.
어, 아직도 다 눈이 멀었어.
두 분 다 이제 여태까지 본 영화 중에 아, 이 영화 참 추천할 만하다. 내가 경찰의 입장에 사명감을 같이 투영해서 같이 느낄 수 있는 영화라든가 뭐 그런 영화 있으세요?
당연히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이고요. <laughs> 그 영화로서는 본 콜렉터라는 게 있어요. 본 콜렉터는 진짜 당시에 만든 영화치고는 정말 법과학에 대한 현장 감식 모든 내용 다 들어가 있고 감식의 결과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분석하느냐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영화예요. 저는 굉장히 추천하는 거예요.
본 컬렉터. 교수님께서 이번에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드라마 자문하시고 책도 지시고 보셨잖아요. 그런 역할도 해보셨습니까?
그런 역할 했습니다. 그 전에 이제 제가 뭐 작가님들 대상으로 이렇게 강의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게 이제 인연이 돼서 경찰청 홍보과에서 이제 이렇게 알선을 해서 붉은 달 푸른 해, 괴물, 라이브, K로드의 비밀, 경이로운 소문, 그다음에
와
오.
뭐 라이브, 어, 많아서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했네.
그러니까 내 대신 시나리오 전체를 다 이렇게 제가 한 건 아니고 쪽대본 이렇게 특별히 이제 어떤 씬, 예, 막씬 같은 거 할 때 그런 것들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음.
네.
또 보니까 국제적으로 활동을 많이 하셨던데 필리핀 출장을 또 여러 번 다니셨다고 그러더라고요.
필리핀이요? 그때 필리핀하고 엠오유를 맺었어요. 그때 이제 협약을 맺고 나서 사건이 하나 발생을 했어요. 바탕카스라는 그쪽에 이제 살인이 한 명이 돌아가셨는데,
필리핀에서 한 총이 괴한의 총격으로 또 숨졌습니다. 오십 대 조모 씨가 자신의 집에 침입한 사 인조 괴한의 총에 맞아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상징성. 아, 우리나라 이제 이런 엠오유 맺어서 간다. 그게 전부였던. 갔다 왔는데 의외로 막 성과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해갖고 제가 많이 갔죠.
범죄도시, 거기서 마동석이 실제 형사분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 알고 있는데 아는 분이세요? 마동석?
그분을 제가 개인적으로는 모르고요.
다음에 소개를 한번 만나셔갖고 팔씨름도 하셨잖아요.
형님 알잖아요. 그러니까 방송 나오는 거.
팔씨름을 한 게 아니고요. 손을 잡아봤어요.
예.
끝이에요. 인간의 팔이 아니에요.
아, 그쵸.
인간의 손이. 동석아, 난 진짜 너가 팔씨름한 게 소원이다. 그랬더니 오십시오. 이거 딱 잡았는데 인간이 아니었어요.
동석아라고 부르십니까?
그럼 뭐라 그래요?
갑자기 멋있어 보이기도 하네.
아유, 또 우리 또 한번 불러야지. 인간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사건들 많이 하셨으니까 기억에 남는 사건 뭡니까?
기억에 남는 사건 뭐 엄청 많죠. 택시가 승객을 태우고 가다가 이 승객이 강도로 변해가지고 택시를 강취해가지고 가다가 택시를 버리고 간 것이 발견됐어요. 근데 안에 들어가니까 안에 이제 룸미러가 있잖아요. 거기에 지문이 정말 나 잡아가라는 식으로 엄지 지문이 딱 찍혀 있는 거야. 범인이 택시 강도인데 정말 이렇게 엄지를 찍어놨다고? 그러고 나서 딱 지문이 떠가지고 이를 체포를 했죠. 근데 어떻게 됐냐면 나는 그날 택시를 아예 탄 적이 없다 이렇게 진술을 하고 대법원까지 간 거야. 탔다 그러면 가능성이 있잖아요. 술 취해서 타가지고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다가 만졌다 그러면 변명이라도 되는데 나는 타지도 않았고 저 CSI 요원이 지금 나를 범인으로 만들려고 내 지문을 찍어갖고 거기다 붙여놨다라고 주장을 해버린 거야.
<laughs>
근데 딱 그 사건에 내가 두 명 입회인을 받아놨거든요. 그거 없었으면 강도 한 놈 그냥 입증 못하고 보낼 뻔했네.
그런 진술이 우리한테 오히려 더 좋잖아요.
그러니까 안 갔어야 돼.
예, 거기에 있었다라고 하면 애매한 건데 차라리 그냥 현장에 없었다고 해버리면 증거가 입증만 된다면 저희들한테는 오히려 좀 좋죠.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트라우마가 생기거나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사건을 두 분이 하나씩 좀 꼽아주신다면.
저는 어, 사건이 거의 대부분 트라우마예요. 뭐 하나씩 꼽을 게 없어요. 정말 대부분 사건 트라우마고, 특히 이제 내가 이천육 년에 본청으로 가고 나서 지방의 사건을 전국적으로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살인 사건의 현장을 가서 직접 보다 보니 트라우마가 안 생길 수가 없죠. 극복하는 방법은 나는 동료들이라고 생각해요. 사건 분석회의 끝나면 같이 참여했던 CSI 요원이든 프로파일러든 다 같이 모여서 차를 마시거나 식사를 하거나 이렇게 수다를 막 떠는 거죠. 야, 진수야, 나도 요새 영화 재밌는 거 뭐 보냐? 뭐 최근에 개봉한 영화 뭐 재밌는 거 있어? 이렇게 수다를 떨어요. 그러면 아, 내가 이 현장에 나 혼자 있었던 게 아니고 진수도 같이 있었고 우리 같이 또 어, 서로를 의지하고 있구나, 이걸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방식이 제일 좋다고 봐요.
그게 제일 크죠.
씨에스아이나 프로파일러를 꿈꾸는 젊은 친구들한테 한마디.
그러니까 저는 씨에스아이와 프로파일러를 여러분들이 질문할 때 아주 다른 사람들로 알고 있는데 경찰청에는 지금 같은 소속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그런 씨에스아이와 프로파일러가 계속 협업을 하고 정보를 이렇게 친밀하게 교환하지 않는다면 수사를 지원할 수 있는 결과를 얻지 못해요. 그래서 프로파일러도 현장 감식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현장 감식 요원들도 프로파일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무슨 자료를 필요로 하는지를 알아야만 협업이 가능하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폭을 넓혀야 된다, 이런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직업이라는 게 정말 상상 못할 정도로 다양한 일이 있다. 많이 변하고 뭐 어떤 과학수사 쪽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일단 좀 마음을 열-, 열어놓고 뭐 드라마 보고 영화 보고 책도 보고 환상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려면 아는 사람 통해서라도 만나보고, 그래서 월급을 얼마 받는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뭐 아침에 출근해서 그 다음 몇 시에 퇴근해요, 쉬는 날은 뭐예요, 아무튼 전반적으로 이런 것도 좀 알고, 그리고 나서 정말 내가 이 일이 정말 즐겁고 내 성격에 맞는지, 그만큼 내가 뭔가를 한 분야를 생각한다면 그 정도 관심을 갖고 그렇게 좀 약간은 진지하게 얘기를 해주는 편입니다.
김진수 경위님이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사실은 이제 제가 이렇게 뭐 얘기하고 강의하고 하는 게 별로 부담을 안 갖는 편인데 오늘 조금 마음을 좀 다잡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민폐 끼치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한 마음, 잘하겠다는 마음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